안녕하세요, 소설입니다. 오늘은 와틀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와틀을 칠해보는데 이제 와틀에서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그리고 다섯, 이제 다섯 개만 더 하면 이제 이 책도 이제 거의 다 끝, 거의 이제 이 책도 이제 끝나갑니다. 자, 화이팅 합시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다시 와틀은 살짝 이게 와틀이 거의 마지막에 가까운 거답게 좀 힘들 것 같아요. 보세요. 이 색깔은 좀 미디움하죠. 그런데 문제는 이 색깔을 뭔가 따로 놓이면서도 섞어야 돼요. 그래서 조금 힘든 이 보타니컬 아트가 힘든 아트가 될 것 같습니다. 힘든 파트가 될 것 같은데, 하지만 그러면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여기를 일단은 전체적으로 일단 다 칠해줄게요. 진하게 칠해야 되는 부분이고 연하게 칠하는 부분인데, 연하게 칠하는 부분은 뭐 이런 부분, 이 큰 부분 좀 연하게 칠해주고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칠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완전 연하게, 완전 연하게 칠해주세요. 이렇게 칠해주고, 이렇게 칠해주면은 와틀이 대충 이렇게 기틀을 잡혔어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어려워지는데요. 왜냐? 여기 이렇게 칠해주면서 이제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요. 여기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. 오늘 한글날이어서 안 하려고 하는데 안 하면은 또 제가 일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되거든요. 따라서 오늘 안에 끝내야겠다는 이런 마음에 오늘 하게 되었습니다. 다만 제가 지금 배터리가 거의 없어가지고 배터리가 넉넉하구나. 예. <clears throat> 여튼 근데 뭐 편집하거나 하려면 내일 올라갈 수도 있어요. 편집하거나 뭐 그러려면은 그런 과정 뭐 거치면 아마 내일 올라갈 수 있어요. 편집하면은.
근데 내일 아침 일찍부터, 제가 또 내일 아침 일찍부터 일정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긴 이런 식으로 잘 이렇게 잘 해주고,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제 꽃이 완성된 것 같죠? 아직 아니에요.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. 이제 녹색 계열로 넘어가 볼게요. 이제 이 부분이 녹색이 너무 두꺼워서 너무 좀 이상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조심스럽게 칠할게요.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. 진짜 보는 데가 다 따갑네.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이렇게 칠해주고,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여기 있는 이 그림자는 이제 제가 지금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이 카메라 찍는 이 손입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갈색으로 넘어가서 이제 그걸 더 진하게 이걸 이렇게 해줄게요. 테두리를 따라 그린다는 걸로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. 이렇게 테두리 이렇게 따라 그려주고, 부분 이렇게 겹치는 부분 이렇게 내부를 칠해주다가 외부 이렇게 돌려서 칠해주세요. 칠해주세요. 그 다음에 당연히 마지막에 블렌딩도 해야겠죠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테두리를, 근데 이거 선을 따라서 잘 그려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마지막 터치 넣어줄게요. 마지막 터치 넣어줄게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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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터치를 이렇게 톡톡톡톡톡 이렇게 터치해주고, 마지막 블렌딩만은 이렇게 해주면 완성! 와틀을 하고, 이건 당연히 썸네일로 넣어야겠죠. 이건 썸네일에 쓸게요. 네, 그러면은 이제, 저는 이제, 그래서, 그리고 이번 주 월요일 날에 이제 다시 시작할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월요일 날 빌드 배틀 올라갑니다. 아시겠죠? 네, 그럼 저 시작해 볼게요. 소빠.